소노프 전등을 그림과 같이 지도에 표시하고, 만약에 전등이 켜지면 빨간색으로 하고 꺼지면 검은색으로 표시해서 그 위치, 위도와 경도에 따라서 여기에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 이것을 누르면은 on/off가 되게끔 그 프로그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표시되어 있습니다. World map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지도의 형태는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의 데이터의 그 지도의 형태가 있으니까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요게 요 데이터가 지금 이겁니다. 요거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예, 켜졌습니다. d5a5b3. 그러면 여기 업데이트하고 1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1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off를 해 보겠습니다. 예, off했습니다. 예, 여기 다시 업데이트해서 보겠습니다. 이 데이터에 해당되는 거 d5a5b3 칩 데이터가 이거인 거 다시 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드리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이전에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모두 on을 시켜 보겠습니다. 예, 모두 on으로 표시되어 있고, 지금 여기도 업데이트 해보면 이 전등의 데이터가 모두 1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부 다 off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도에 전부 다 off로 되어 있고 데이터베이스도 예, 0, 0, 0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먼저 여기까지는 짜여져 있고, 이 데이터에 따라서 이 글로벌 변수로 들어간 거 selected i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글로벌 변수를 지도에 표시만 하면 되겠습니다. 지도에 그리는 그림은 이겁니다. 글로벌 변수 여기서 들어온 거 i부터 length 모두 데이터 끝까지 해서 selected i 가져와서 power가 1이면은 칼라를 red, 0이면은 black으로 잡고, 그 다음에 name은 chip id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latitude, longitude, 위도 경도 표시하고, 아이콘의 형태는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다른 거로 모양을 변경하고 싶으면은 여기서 이것을 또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칼라 넣어주고, 그리고 이것을 이쪽에서 이거 배열 처리를 하는 겁니다. 이쪽으로 들어와서 첫 번째 i부터 해서 여기 배열로 해서 여기 Node-RED에서는 push로 해서 이 배열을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 배열에 따라서 배열을 여기다가 넘겨주면 world map에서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이것을 바꿔줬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그 데이터가 나오게 되는데요. 어떤 데이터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Debugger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이쪽에다 넣어 주시고, 자, 한번 어떻게 데이터가 들어오는지 보겠습니다. 눌러 보겠습니다. 예, 여기 액션인데 name하고 그 다음에 위도 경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위도 경도가 들어올 때마다 이것을 그 name을 가지고 여기 find one 해서 이 name을 가지고 이 DB에서 찾아 가지고 그 데이터가 파워가 0이면 1, 1이면은 0, 그 다음에 0이면은 1로 바꿔주고 find one update 그 데이터에 해당되는 거 찾아서 파워 값을 변경시켜 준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넘겨줘서 find one array에서 검색 글로벌 변수를 이렇게 해서 다시 지도에다 그려준 겁니다. 그 다음에 MQTT는 뭐 타임적으로 가져가니까 DB 것을 가져오니까 이것은 뭐 더 이상 여러분들이 그대로 손 안 대도 이것은 자동적으로 돌아가고 있으니까 현장의 그 데이터는 그 전등은 저절로 이것에 의해서 on/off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한번 실제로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제어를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켜보겠습니다. 예, 불이 들어왔습니다. 다시 꺼보겠습니다. 예, 꺼졌습니다. 다시 켰습니다. 예, 껐습니다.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